서로 답답해하겠다.
차라리 권총이 더 잘 맞네.
석궁 일반 총 리드 샷 하는 거 6배 띄워서 해야 돼요.
그러면 석궁
6배.
다 떨어지면 어떡해요?
근접 공격.
활로 때리면 안 되나, 그냥?
아, 권총도 나오지 않나?
킬로그에 주먹만 뜰 것 같은데.
처음 해봐서.
근데 석궁 쓰려면 권총을 금지해야 되잖아.
맞아.
안 그러면 권총전 될 것 같은데?
흠.
어, 튕겼다.
이것도 워모드, 아, 워모드였지.
튕겼어요.
우리 팀 왜 4명이지?
<laughs> 추천님 캐릭터 절벽 달려간다.
우리 팀도 4명이야.
근데 이거 시작하려면 좀 걸려가지고 게임 시작 전에 들어오실 듯.
네.
활만 쓰는 걸로? 활 많이 주나요?
그거 몰라요. 처음 해봐서 저도.
활 다 떨어지면 어떡할지 대책을 세워야겠구만. 뭐야, 왜 계단을 파쿠르한다.
예, 초속 160m입니다.
방금 계단 파쿠르 했는데?
우와,
어떻게 하는 거지?
와우. 절벽 번지.
나 여기 계단 파쿠르 했어. 오, 안 돼. 아무도 안 믿어주겠지?
너무 높이 떨어지니까 쾅 하는 모션 안 하네. <laughs> 다 번지하고 있어. <laughs>
뭐야, 무서워. 유노윤호다.
다 내려왔어.
유노윤호가 나타났다.
추천님 어디 갔지?
<laughs> 유노윤호다.
죽어라.
박수치다가 살인예고.
추천님 들어오는 중.
저 들어왔어.
박수치고 살인예고. 아, 모여서 화이팅 할게요.
아니, 안에 사람 있으니까 파쿠르가 안 돼.
하나, 둘, 셋.
그치.
죽어라.
뭐야, 이거 우리 팀 이상해. 우리 팀 나 때려.
여기네. 석궁,
석궁.
M4 리드 샷에 6배 땡기면 됩니다.
뭔 소리지 저게?
6배.
리드샷이 뭐야?
M4는 뭐야?
그, 달려가는 거 예측해서 미리
거리 계산해서 미리 쏘는 건데
뭐,
쏘는
일반 총에 6배를 해야 돼요.
네?
석궁을. 아, 권총도 주는구나.
이거
권총, 네,
일단 석궁만 쓰는 걸로.
오,
권총 금지.
권총 안 쓰는 걸로. 권총 금지.
권총 금지.
석궁 17발 주네.
권총금지.
석궁 다 떨어지면은 그냥 주먹으로 때리죠.
이거 보급도 있어요?
주먹. <laughs>
무슨 석궁에 이비오를 달아놨어.
권총 쓰면은 석궁 안 쓰고.
주먹이 더 잘 될 것 같은데.
보급 있어요, 이거? 이거 그냥 근데 석궁 그냥 하면 4배 아니에요?
근데 나 자기장 밖이야.
석궁 기본이 4배 아닌가?
와.
기본 0.2 100m라서 그거 빼셔야 돼요.
뭘 빼요?
뭘 빼요?
도트요.
도트 기본 0.25m로 얼마 전에 바뀌었어요, 다시.
입에 안 끼는 게 더 낫지 않나?
아, 그래요?
네.
이거 그러면은 틀릴 텐데?
껴놔요, 그럼?
뭐야? 내려오자마자 맞았어.
어? 맞았어? 나 쐈는데 그냥. 당신 어딨어?
근데 빼는 게 거리 재는 데는 더 좋아요.
저 코앞에 사람.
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?
야, 누구 맞았지?
전혀 모르겠는데.
등 맞은 사람, 등에 화살 꽂힌 사람 있나요?
아, 무서워!
내가 누구 쐈는데?
여기 사람 있다!
아! 주먹 들고 때려, 빨리 와.
안 쏴. 아니, 안 맞아. 어떻게 쏴야 돼요?
이러다 팀 킬 당할 것 같아.
아! 아!
전혀 모르겠다.
어, 팀 킬 당했어.
팀 킬 돼? 이거 위험한데?
아! 와, 세훈이 혼자 막 무협영화 찍네, 지금.
수류탄 던져도 됩니까?
안 돼요.
<laughs>
나.
난, 아! 숨었는데 너가 나를 죽였어. 아, 나무 뒤에 버니랑 님이 있다. 엉금, 엉금.
엉금은.
안 맞네.
어디 계시지? 나 왜 안 보이지?
아, 살리는.
주찬님 잠깐만 멈춰봐. 멈춰봐. 뒤로 나와봐요.
아, 어떻게 쏴야 돼, 이거?
내가 어딘지 알려줄게. 뒤로 나와서 왼쪽 봐봐요.
어? 아유.
안 돼!
어떻게 쏴야 되는지 모르겠네.
1대1 뜹시다.
안녕하세요?
그러니까 어떻게 쏴야 하는지 모르겠어.
팀이 선두야.
나 근거리에선 견착이 그냥 잘 맞아요, 그냥.
오,
맞았어요? 어! 와, 이거 엄청 빨리 나가네?
그거 달려있는 조준경 빼고, 다 적혀있는 숫자, 그게 0
와, 나 오른쪽 귀로 지나갔어,
이거 뭐,
하나 더 붙여.
추천님.
이거 뭐, 십자가로 맞춰야 돼요? 뭐 어디 맞춰야 돼?
작아?
십자가? <laughs>
어, 저기 사람 내렸다.
추천님 나랑
어우, 화살 겁나 날아와.
그 바람이 거기 앞에 있어요.
주먹으로 싸우실? 주먹전 어때, 주먹전.
아, 어디서 날라올지 모르겠어.
와, 이 나쁜 주먹 짜자면서 석궁 쐈어.
그럼 누가 살리러 올 거예요. 수혜 미안해. 조금 들고 오지 않았어요? <laughs> 죽일 땐 주먹으로 죽여줄게.
<clears throat> 담벼락에 세훈님 있다.
담벼락이?
아닌가? 아닌가 봐.
뭐야?
저 사람.
와, 잠깐만!
아니, 이거 어딜 맞춰야 되는
어디 있는 거지?
한번 자리 잡으니까 못 이기겠네.
와!
너무 잘 쏘는데, 이분들?
나 하나도 못 쏘고 있는데.
데트코 빨리 와! 빨리 와서 얘 죽여! 죽일 수 있어?
안 돼, 죽으셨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빨리 태어날 수 있어.
저기, 뭐야. 언덕 쪽에 사람 있다.
두 발 맞았는데 사네 이게?
수류탄 누구야?
누가 술탄.
수류탄 안 됩니다.
아, 어떻게 쏘는 거야, 대체?
와, 잘 쏘네. 나는 진짜 한 번도 못 맞.
내가 주몽이다.
몇 번을 쐈는데 안
뭐야, 이거.
이거,
맞아?
그 뭐지? 십자선에 써야 되고, 도트 빼세요. 도트 빼는 게 훨씬 좋아요.
도트? 도트가 뭐지?
근데 더, 그, 입에,
기본 2배 달려있어요.
아, 이벤을 빼요? 아.
근데 입에 더 빼는 게 더 안 써지는데?
네. 그 거리가 한 50m 정도 되면은 그냥 쏘는 게, 그러니까 도트 넣고, 도트 안 끼고 쏘는 게 좋아요.
너무, 너무 벨붕인데, 이거?
벨붕인데?
전혀 뭐 맞추질 못하겠어.
나 한 번? 나 빵인데.
바나니 왼쪽에.
응?
나야.
아,
팀킬 되나요?
안 될걸요?
아!
죄송해요.
아!
사망.
아, 진짜. 뭐야, 이거 바로 앞에.
야! 가서 주먹으로 때릴게요.
아니, 뭐 좀 해보자. <laughs>
갑자기 사람이. 눈앞에 사람이.
야, 빨리 이거 석궁용 볼트 먹을래요? 석궁용 볼트 더 드세요, 이거.
필요 없어.
좋아, 나 석궁 왕이다.
빠바바밤 빠밤 빠밤.
나 지금 한 대도 못 맞춘 것 같아.
뭐야, 뭔 소리야.
아, 꼈어, 꼈어.
찬민이 뒤쪽에. 찬민이 왼쪽 뒤에.
또 맞추는 거야?
S방향, S방향. 죽이러 가자. 저기 나무 뒤에. 찬민 왼쪽 나무 뒤에.
응, 응.
와,
나 사람
안 맞아. <laughs> 전혀 안 맞아.
주먹이 더 센 것 같아.
찬민이 왜 내 말 안 들어? 죽는다니까.
안 돼!
맞았다.
와, 나 왼쪽 귀 뒤에 지나갔어. 찬민이 거기 있어요. 내가 살리러 갈게. 야, 누구 온다.
어디지? 뒤에 있나?
아, 안 맞아. 어떻게 쏘는 건지 모르겠어.
아예 쏠 때마다 움직여 사람들이.
나도 맞은 건가? 맞은 건지 뭔지 모르겠네.
도대체 어디서 쏘는 건지 모르겠다.
와, 아, 또 뭐야, 두 명 있어.
뭐지? <laughs>
낌님 왼쪽! 낌님 왼쪽!
깨깨깨깨깨.
야, 나, 와, 죽었어.
안경 쓴 사람 이거 누구야?
와, 이 거리를 맞춰? <laughs> 개쩐다, 진짜.
너무 벨붕이다.
맞아.
왜요, 왜요, 왜요?
버니랑님이 너무 잘해.
세호님도 잘하는데?
석궁 마스터.
아, 버니랑님이 훨씬 더 잘함.
석궁을 쏴본 적이 없어서.
다른 팀이라 다행이네.
안 맞아, 사람들이.
뭘.
이배율 빼라 그랬어.
안 돼!
아, 진짜.
안 돼!
아, 잠깐만, 어디서 쏘는 거야?
어, 잠깐만.
어디서 쏜 거지? 아, 뭐야, 여러 명이야.
오, 갑자기 막 죽네.
헐. 갑자기 플레이어 신고 떴어. 뭐야?
아니?
어디로 가야 돼? 잠깐만.
아니,
아!
넘날이 어렵고요.
무서워.
나가는 타이밍도 전혀 모르겠네, 석궁.
아, 바로 뒤에 계셨구나.
뭐야, 나 자기장 밖으로 나갔어. 잠깐만요, 저 죽어요.
인파이터 또 나왔다.
안 돼!
<laughs>
아, 나 자기장 때문에 피 벌써 달았어.
안 보여.
와, 이제 1kill 했어, 미친.
하나도, 저는 1킬조차.
어딨지, 다? 다 어디 내렸지, 이번에?
아니, 1킬은 고사하고 한 대는 맞췄을까?
가까이서 맞추면 한 방 뜨는 것 같던데.
어디서 쌌는데?
어, 갑자기 뭐야, 이거.
아, 나 피 없어. 잠깐만. 아, 추천님 피 몇이에요?
뭐,
아, 나 자기장에만 안 맞고 왔어도.
거의.
펀치.
펀치.
아니, 자기장 맞고 와가지고. 피가 개피어서 붕대 맞고 있는데 들어왔어.
와,
어디 있는데?
와,
어디 있지?
저기 두 명이나 있어.
와,
진짜 잘 쏴.
와, 진짜 잘한다.
원래 석궁맨인가?
이건 뭐 못하겠다.
그러면 제가 버니랑님 쏠게요, 제가.
안 돼!
<laughs>
헐, 아이스 쇼커님 거기 내리시는 사람 보이나요? 오른쪽에?
아, 위에 계셨구나.
야, 돌진이다! 뭐야. 뛰어서 쏘니까 땅에 쏘네.
살려줘!
뭐야, 우리 팀이잖아.
누가 나 쏴?
<laughs> 여러분, 앉아서 쏘시면은 좀 더 잘 맞습니다.
예! 네?
앉아서 쏘시면 좀 더 잘 맞아요.
뛰면서요?
아니요, 앉아서.
앉아서, 앉아서.
아, 잠깐만. 권총이 아니고 나 주먹 때리려고. 야!
아니, 뭐, 속도가 왜 이렇게 이상해?
인바이트.
으아! 사람이다.
아, 야, 진짜.
아! 살려주세요.
후후후후.
아! 뭐야, 두 명이야. <laughs>
<laughs> 간다.
아!
아, 뭐야! 야!
뭐야? 팀 킬 왜 있어? 뭐야?
야, 씨.
<laughs>
팀 킬 왜 있는 거야? 없는 줄 알았는데.
재장전 시간 너무 길어.
으아!
살려줘. 아니야, 야, 옆에 있어, 있어. 담벼락, 담벼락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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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뒤에, 뒤에, 담벼락, 담벼락, 뒤에. 285. 어.
도망가요.
뭐야?
옥상에 올라가신 분
이게 안 맞아?
사람 많아요.
누구죠? <laughs>
아, 죽었어.
어디서 쏘는 거야? 아, 뒤에도 둘 있구나.
제가 살리러 왔어요. 떨어진다.
죽을 건데.
야, 여기 3명 있는데? 잠깐만.
<laughs>
야, 이거, 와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안 되겠다. 아! 잠깐, 진통제 드릴게. 잠깐만, 죽이지 마봐요. 진통제 드릴게. 아!
어, 죽어버렸어.
와, 나 아까 처음에 몇 킬 한 이후로는 하나도 못하네.
어디 쓴매.
우리는 몰려다니자. 그게
저 팀 지금 팀워크로 상부하고 있어.
그나마.
뭔가 쫓아오는 소리가 들렸는데, 저기 추천님이다.
저 담벼락에 있다.
아, 뭐야? 와, 개쩐다.
우리도 몰려다니자.
찬비님도 엄청 잘 쏘시는데?
여기 죽어있네, 이미. 내가 본 사람이. 죽여!
어, 무서워.
후후후후.
야, 여기 내리면 안 되는데?
집 안으로 전장을 바꿨어.
아, 왜, 어떻게 싸야지 맞나?
뭐야? 어디야?
발소리밖에 안 들려.
와, 여기 3명 뭐야? <laughs>
어디, 어디.
쫓아라.
모여있나봐, 막. 여기 뭐야. 지붕 위에, 지붕 위에.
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반갑습니다.
에임을 도대체 어디다 둬야 되는.
너무 어렵다, 이거. 모르겠다.
아, 아니, 이 사람, 이 순간에도 지금 선글라스를 바꾸려고.
아, 너무, 아, 뭐야. 와, 깜짝이야.
아, 찬미님 살려보려고 했는데. 아!
잠깐만요. 잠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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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석궁은 내가 죽여도 왜 죽였는지 모르겠다.
아, 계속 죽기만 하네, 아까부터.
당신 나한테 맞은 걸 알고 있어요! 안 돼!
와, 나이스! <laughs>
안 돼!
후.
안
살려주세요.
잠깐만, 나 자기장 밖이야.
돼!
나 자기장 밖이야.
주먹, 주먹.
<laughs>
머리 위, 옥상, 옥상, 옥상.
아, 여기 4명이 있네. <laughs>
옥상, 옥상. 40방향.
바람이 못 올라가는데.
아, 나 발자국 소리 어디서 들었는데?
위에, 옥상에. 어, 어머, 이거 자기장이네?
뭐야. 날 쐈는데?
옥상, 옥상.
뭐야, 이거?
이분 여기,
뭐야, 이거?
아, 진짜 모르겠다, 이거는. 아, 차라리 주먹이 날 것 같아.
그냥 우클릭하고 쏘는 거밖에
사방에서 발소리밖에 안 들려.
맞는 것 같지가 않아, 전혀.
저기요, 저기요.
아, 끝났네.
와,
아, 아깝다.
이거 모르겠다.
하이.
너무 어렵.
이거 맞아도 내가 어떻게 맞췄는지 모르겠다.
맞아. 맞아.